<laughs> 내가 웃긴 얘기 하나 해줄게요. 제 방송을 제 조카가 봐요. 뭐라는지 알아요? 삼촌, 삼촌 방송은 노잼이야. 보지 마. 넘버 7 맞죠? 자, 드디어 일곱 번째 요리를 들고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. 이렇게 딱 보면 비주얼이 어느 정도 딱 나오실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요리는 육전. 지방이 없는 부위, 뭐 설도라든가 아니면 우둔살을 얇게 썰어서 충분히 다이어트 할 때도 맛있게 단백질 보충을 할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육전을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재료를 한번 쫙 보시면 얇게 써는 설도, 계란, 양파, 아몬드가루, 깨, 오리엔탈 소스, 순한 맛의 잭 시즈닝. 어? 이게 뭐야? 제로사이다. 제로사이다를 왜? 자, 일단은요, 고기를 한번 재울 거예요. 올리브 오일에다가 두 스푼만, 하나, 두 개. 자, 근데 올리브유를 왜 넣어? 야, 다이어트 하는데 기름 왜 넣어? 이 정도 먹어도 돼요. 네, 조물조물. 자, 왜냐면 얘는 기름이 너무 없어서 이렇게 좀 해줘야 좀 고기가 좀 부들부들해지죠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하나씩. 자, 이렇게, 왜냐면 이건 불고기용이라서 고기가 얇죠? 얇은 고기를 쓰시는 게 여러분들 맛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자, 시즈닝을 자, 여기다가 한 장씩 뿌려줄게요. 자, 이제 달걀을 풀 거예요. 달걀. 칼로리가 너무 높아지면 안 되니까 노른자를 개인 차예요. 뭐 두 개 넣고 싶으면 두 개 넣고, 뭐 세 개 넣고 싶으면 세 개 넣고. 자, 그 다음에 제가 요리를 못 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계란 푸는 거 보면 아, 기가 막히죠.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줄게요. 이런 식으로 해주고 반은 팬에서 구울 거고요. 반은 오븐에서 구울 거예요. 자, 아몬드 가루를요, 얘가요 약간 부침가루 역할을 해요. 근데 이렇게 좀 이런 게 있어야 이게 좀 끈기가 있어서 계란이 잘 안 떨어져요. 네. 여기다가는 자, 이렇게 해서 자, 얘를 묻힐 거예요. 계란에 묻혀서 이렇게 넣고 한 번 더 싹 하고 하나. 오븐에 구울 때는 제가 아몬드 가루를 쓸 거고요. 오븐에 안 구울 때는요, 그냥 계란만 묻힐 거예요. 그 이유는 한번 이따 보시면 알아요. 그래서 이렇게 준비가 얘는 끝났어요. 됐죠? 그럼 얘는 일단 오븐으로 5분만. 자, 그 다음에 이제 팬에다 구울 건데요. 오일 스프레이로 쫙 뿌립니다. 나의 사랑 파슬리를 조금 넣을게요. 그 다음에 얘를 다 넣어버릴게요. 이렇게 구워줍니다. 뒤집어 줄게요. 너무 센 불보다는 약간 중간 불 정도. 요리의 꽃은 플레이팅이죠. 프라이팬에서 하는 건 끝. 자, 그 다음에 오븐. 이 오븐이를 보러 갈게요. 이건 뭐 피자야? 와, 이 비주얼은 이거 어쩐다, 이거. 근데 여러분 여기서 끝내면 안 돼요. 뒤집어 주세요. 이렇게. 자, 오븐에 했을 때 맛이랑 팬에 했을 때 맛이랑 좀 비교를 해볼 거예요. 자, 오케이. 새로운 느낌이죠, 두 개가.
자, 반반 할게요. 반반. 치킨도 양념 반, 후라이드 반, 우리 육전은 오븐 반, 팬 반. 조금 싱겁다. 좀 싱거운 맛이 있어. 그래서 제가 준비했지요. 양파를 조금 담가둘 거예요. 찬물에. 요 정도만 할게요. 이렇게 해서 찬물에 담갔다가 매운맛을 약간 뺄게요. 매운맛 빼서 여기다가, 자, 그 다음에 비법 공개하겠습니다. 비법 노랑드. 야, 이 소리 보소. 남았네. 자, 그럼 요게 뭐게요? 자, 오리엔탈. 여러분들 오리엔탈 소스입니다. 오리엔탈 소스. 그래서 자, 오리엔탈 소스를 기호에 맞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너무 맛있다 이건 진짜. 이건 뭐 그냥 끝나네. 도구가 필요 없죠. 내추럴. 내 몸이 도구다. 상남자 스타일. 비주얼은 어떤가요? 자, 이제 시식 타임. 이렇게 해서 봐보세요. 저 몇 번 안 씹었죠, 그죠? 몇 번 안 씹었는데 그냥 술술 넘어갑니다. 와, 이거 다, 아, 너무 맛있는데? 5분 한번 먹어볼게요. 5분에다가 5분 조리한 5분입니다. 5분이 요 끝에 부분이 좀 바삭함이 있어요. 5분은. 근데 팬은요, 바삭한 맛이 없고 약간 좀 더 쫄깃한 맛이 좀 강한 것 같아요. 더 약간 진짜 전 같은 느낌이고, 저는 개인적으로 팬에 구운 게 더 맛있습니다. 팬에 구운 게 조금 더 맛이 더 맛있어요. 다이어트 할 때 정말 땡기는 육전과 달달하면서도 약간 짭조름한 양파 드레싱을 곁들인 요리를 해봤습니다. 저번에 시즈닝을 사용해서 우리가 만능 요리 시즈닝을 만들어 봤다면, 이 시즈닝으로 육전에 감칠맛을 높이고 양파와 그 다음에 사이다 소스를 곁들인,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좀 더 기발하고 맛있는 아이디어로 여러분들에게 찾아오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